자, 안녕하세요. 리스가이드 김상현 과장입니다. 자, 오늘 제가 1년 만에 출고해본 차량, 분명히 벤츠 E클래스 정말 많이 출고해봤는데 이 모델은 정말 1년에 한 대씩밖에 출고를 못 해보고 있어요. E클래스 중에서 유일한 고성능 모델, AMG 라인이 아닌 진짜 AMG 모델 E53 AMG, 그것도 최고의 아름다움을 자랑하는 쿠페 모델입니다. 바로 보시죠.
Artlist.io. Music licensing reimagined. Artlist.io.
와, 이거 차 진짜 이쁘지 않아요? 이번에 이 E53 AMG 쿠페 모델 출고하기까지 정말 많은 사연들이 있었는데요. 어떤 사연들이 있었는지, 그리고 간단한 차량 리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차는 운용 리스를 통해서 출고가 된 차량인데요. 원래 고객님께서는 법인 대표님이셨는데 사실 저 말고 다른 이제 에이전시 직원분과 상담을 하시고 진행을 하시다가 차량 섭외도 안 되지, 심사 승인도 대표님께서 원하는 대로 승인도 안 나는 상황인지, 대표님께서 다른 데 알아보시다가 우연치 않게 제 유튜브 영상, 1년 전 유튜브 영상을 보시고 연락을 주셨습니다. 이번에 제가 정말 애를 먹은 게 심사 때문에 좀 많이 힘들었는데, 대표님께서 다른 곳에서 이미 세 군데나 조회를 하고 오신 상태셨어요. 근데 이제 법인 상태나 대표님 신용 점수가 그렇게 우량하지 않은데도 불구하고 그냥 가격만 싼, 금리만 싼, 승인 가능성이 전혀 없는 그런 금융사에 이미 조회를 다 해보셨더라고요. 물론 금리가 저렴하고 조건이 좋고 이것도 정말 좋지만 심사 승인 가능성이 적은 금융사에 무리하게 조회하는 게 오히려 독이 될 수 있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고요. 그래서 제가 대표님께 다른 방법을 좀 권장을 드렸습니다. 대표님께서는 일단 5년을 타시고 반납하실 생각이셔서 잔존가치를 최대로 올려서 월납입금을 낮추는 방법을 원하셨지만, 그렇게 잔존가치를 많이 쳐주는 금융사가 많이 없거든요. 그리고 그런 금융사들이 오히려 심사가 정말 어렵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 어려울 것을 예상을 하고 잔존가치를 좀 낮춰서 심사에 유리한, 그리고 금리도 조금 비교적 저렴한 그런 금융사로 안내를 해드렸는데요. 법인 상태가 그렇게 좋지 않았고 대표님께서 한 3년 전에 연체 이력이 있으셔가지고 정말 진행이 어렵던 그런 심사 내용을 제가 정말 어렵게 승인을 내드렸는데요. 물론 무보증은 절대 안 됐습니다. 대표님께서 기존에 조회했던 곳의 결과는 보증금 40% 또는 50%였는데 대표님께서 한 20% 정도까지는 괜찮다고 하셨거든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보증금 20%의 심사 승인을 내드렸습니다. 다만 시간이 조금 걸린 게 이미 대표님께서 단기간 내에 3곳 이상을 조회를 하셨기 때문에 좀 한 2주 정도 텀을 두고 나서 조회를 하느라 조금 늦었거든요. 그래서 어렵사리 심사 승인을 내고 차량 섭외는 그렇게 어렵지 않았습니다. 이 E53 4Matic AMG 쿠페 모델 그라파이트 그레이의 블랙 시트거든요. 이 차량 섭외까지는 일주일 걸렸어요. 자, 그래서 제가 정말 드리고 싶은 말씀은 물론 최저의 견적 뭐 이런 거 좋지만 최저보다는 최적합한 그런 금융사를 이용하고 그런 상품을 이용하시는 게 가장 올바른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어려운 과정을 겪고 이렇게 출고까지 완료가 됐는데요. 간단히 이 차량 저도 되게 오랜만에 봐서 한번 외관이나 내관 뭐 디자인 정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이 전면부 보시면은 이 차량 사실 대충 보면은 이게 E53인지 아니면 뭐 CLS 53인지 뭐 다른 모델 E350에다가 세로 그릴 작업을 해놓은 건지 모를 정도로 사실 그렇게 독특한 그런 디자인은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워낙 다른 일반 AMG 라인 모델이라던가 다이아몬드 그릴을 이런 식으로 세로 그릴로 튜닝을 하는 분들도 많이 계셔서 그렇게 뭐 독특하다고 느끼진 않지만, 하지만 요거는 진짜입니다. 순정 세로 그릴. 뭐 명칭은 파나아메리카나 그릴이라고 하는데 그냥 부르기엔 세로 그릴이 편한 것 같고요. 그리고 사실 다른 디자인은 뭐 다른 뭐 E350 뭐 아니면은 다른 AMG 라인 모델과 크게 다른 점이 없어요. 뭐 L자형 뭐 헤드라이트라던가 에어 인테이크나 뭐 범퍼, 하단 범퍼 이런 부분도 별 다른 점은 없는 것 같고, 대신 전면부보다 요 후면부 보시면은 너무 다르거든요. 한번 보시죠. 자, 요즘 E클래스나 아니면 다른 뭐 벤츠의 세단 모델들을 보면은 이렇게 뭐 가로형 테일 램프긴 하지만 조금 날카로워지는 디자인을 가지고 있어요. 하지만 E클래스의 쿠페형 모델 같은 경우는 뭐 이 450 쿠페던 이 전에 이 220D 쿠페던 이런 쿠페형 모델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좀 사다리꼴 모양이라고 할까요? 이렇게 좀 평행적인 모습을 보여주는 그런 테일 램프 디자인을 가지고 있고요. 물론 조금 날카로워지는 디자인이 많이 유행한다고 하지만 이런 식으로 AMG 모델답게 좀 고유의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는 것 같아서 저는 굉장히 좋게 생각합니다. 자, 그리고 6기통, 그리고 진짜 AMG 모델답게 이 머플러, 이 듀얼 트윈 머플러, 이 머플러 이거 진짜거든요. 한 배기음 한번 들어볼까요?
이게 제 차가 아니어가지고 막 밟아보진 못했지만 그냥 시동 걸었을 때 배기음만으로도 이 차가 주행했을 때 어느 정도인지 대충 감이 오시죠? 이렇게 엄청난 출력과 토크를 가지고 있는 이 E53 모델, 그런 주행 성능에 답게 디자인도 정말 날렵하게 스포티하게 잘 빠져 있는데요. 요거 휠도 보세요. 이게 차가 잘 나가면은 브레이크도 잘 돼야 되거든요. AMG 5 twin spoke로 되어 있고, 가장 눈에 띄는 게 요 레드 캘리퍼. 일단 이 차가 하필 그 많은 컬러 중에 왜 레드를 선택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그래도 정말 잘 어울리고, 레드가 그래도 어떤 외장 컬러든 간에 잘 어울리는 컬러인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실내에 들어와 봤는데 일단 요 인테리어적인 부분에서도 이 차는 너무 스포티해, 나 밟으면 너무 잘 나가, 그러니까 이런 느낌을 좀 보여주고 있는 게 몇 가지 있어요. 일단 첫 번째로는 요 D컷 핸들, 정말 스포티한 요 핸들 디자인, 그리고 여기 손 잡는 부분, 여기는 알칸타라로 되어 있네요. 그리고 이게 얇지 않고 조금 두툼한 게 그립감도 정말 좋고, 이거 주행 모드 설정하는 것 같은데 내 시계랑 똑같다. 그리고 여기 트림 부분도 정말 스포티한 요 카본으로 장식이 되어 있는데 이거 진짠가? 진짜 같아요. 다 카본으로 장식이 되어 있는 모습 정말 예쁘고요. 다만 좀 아쉬운 게 여기는 카본이 아니에요. 그냥 일반 블랙 하이 글로시로 되어 있는데, 이거 보니까 E53 쿠페 출고하시는 분들 보니까 대부분 요 점을 아쉬운 점으로 꼽으시더라고요. 대신 하나의 방안이 요 부분만 요 카본 필름으로 따로 작업을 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제가 작년에 해봤는데 요 카본이랑 조금 무늬가 다르기는 해요. 하지만 자세히 보지 않는 이상 좀 티는 안 나기 때문에 이게 조금 아쉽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카본으로 스티커 붙이는 작업을 권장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 차량 분명히 4인승 모델 차량이기는 한데요. 일단 뒤에 문이 없어요. 투도어다 보니까 이 손잡이를 당겨서 시트를 앞으로 당기면 저절로 좀 전진을 합니다. 이렇게 해서 타야 돼요, 이 뒷자리를. 그래서 이게 상당히 좀 여성분들한테는 뭐 괜찮을 수 있지만 일단 남자가 타기에는 정말 불편합니다. 굉장히 불편하고 여기 앉았을 때 많이 답답한 느낌을 피할 수는 없더라고요. 그리고 반대로 여기서 시트를 뒤로 당기면 시트가 다시 이렇게 뒤로 후진하는 그런 방식인데, 일단 앉았을 때 지금 영상으로 어떻게 보이실지 모르겠어요. 되게 답답하게 보이실 수 있는데 실제로도 답답합니다. 심지어 이 선루프도 파노라마, 이게 쿠페형은 파노라마 선루프가 굉장히 위험하대요. 그래서 일반 선루프여서 더 답답한 감이 있는데, 이 차는 4인승이긴 하지만 제가 봤을 때 2인승 차량에 더 가깝다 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되게 좁아요. 이거 선루프가 좀 파노라마처럼 넓긴 넓은데, 아이고, 조금만 더 넓었으면은 그래도 뒤에 좁지만 개방감 어느 정도 줄 수 있지 않았을까라는 좀 아쉬운 생각이 들고요. 이 차량 가격은 1억 1,710만 원입니다.
그리고 할인 같은 경우는 이 차량은 조금 특별하게 400만 원을 받기는 했어요. 400만 원 받아드렸고, 이제 앞으로 이 영상을 보시고 문의 주시면은 400만 원 플러스 마이너스 알파 좀 차이가 있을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연락을 주시면 일단 원하시는 재고나 이런 걸 좀 딜러사별로 많이 찾아보고 그 딜러사에 맞는 프로모션을 따라가야 되니까 일단 문의 주셔서 필요하신 차량 컬러 이런 거를 좀 먼저 말씀을 해주시면은 그에 적합한 현실적인 최대 할인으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E클래스기는 하지만 4인승보다 2인승, 패밀리카보다는 세컨카, 좀 재미를 느끼는 그런 젊은 분들의 자동차와 가까운 이 53 AMG 쿠페 모델 한번 만나봤는데요. 일단 실용성이나 이런 부분보다는 멋을 추구하는 그런 차량 같습니다. 아이가 있으시거나 이제 두 분을 초과해서 세 분, 네 분이 타셔야 되는 상황이 많다 하시면은 이 차량은 추천을 드리진 않고요. 그런 분들은 차라리 이제 이 350 AMG 라인이 더 적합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이 차량뿐만 아니라 다른 E클래스 모델도 알아보시고 차량 출고 계획이 있으신 분들은 제 상담 연락처로 문의 주시면 제가 차종 상담이나 견적 상담, 차량 출고 일정, 프로모션 이런 걸 좀 종합적으로 안내를 해드릴 테니까요. 편하게 연락 주시면 저 리스가이드가 빠르고 안전한 지름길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겠고요. 다음 영상은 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리스가이드 김성현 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